안녕하세요. Connect 프로젝트에서 바탕화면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서 폴더를 만드는 법과 폴더에 앱을 넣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과 파일 탐색기에서 폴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바탕화면 위 빈 공간에 커서를 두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로 생긴 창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폴더를 클릭한 후 엔터를 클릭하면 폴더가 완성됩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앱을 넣기 위해서는 바탕화면 속 앱을 drag and drop을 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파일 탐색기에서 바탕화면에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파일 탐색기를 열고 바탕화면 칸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빈 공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폴더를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폴더 이름을 지정해줍니다. 엔터를 클릭하면 폴더가 완성됩니다. 똑같이 drag and drop으로 앱을 넣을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아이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의 빈 공간에 커서를 올려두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기를 클릭한 후 원하는 크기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아이콘의 크기가 바뀌게 됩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앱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 속 아이콘에 커서를 올려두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맨 위나 맨 아래에 표시된 휴지통 버튼을 클릭하면 앱이 삭제됩니다. 배경화면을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으로 설정하고자 하는 사진을 다운로드 받아줘야 하는데, 이때 인터넷에서 사진을 검색할 때 고화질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도록 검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는 이미지에 커서를 올려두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그대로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
파일 탐색기에서 아까 다운받은 이미지를 찾아야 하는데 이때 다운로드 칸을 클릭해주고 다운로드된 이미지를 두 번 클릭해줍니다. 설정 아이콘을 클릭한 후 개인 설정에서 배경화면으로 들어가줘야 합니다. 그런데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지 않고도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점 3개를 클릭하고 다음으로 설정을 클릭하고 배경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배경이 바뀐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 사이트 바로가기와 즐겨찾기를 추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즐겨찾기 하고 싶은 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화면의 별 모양 버튼을 클릭하거나 또는 컨트롤 버튼 누른 상태에서 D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서 완료를 눌러주게 되면 이 홈페이지가 즐겨찾기에 추가됩니다. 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즐겨찾기의 경우 우클릭을 한 후 삭제를 누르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